나이 젊을 때는 이목구비가 뚜렷한, 눈도 땡실땡실하고 막 입도 막 터질 것 같고 한예슬, 한지민 완전 바비 인형 같은 예쁜 얼굴, 뭐 그런 얼굴 있잖아. 이런 얼굴이 더 예뻐 보이는데 이게 나이가 들수록 빨리 질리고 매력이 빨리 퇴색돼요.
네.
하지만 전형적인 와, 저 여자 완전 미인이다, 그건 아니어도 이 딱 봤을 때 분위기가 있는 여자 있죠.
네.
분위기가 있는 여자. 뭔가 은은하고 이 뭔가 분위기가 잡혀 있어. 묘하게 분위기가 있고 뭔가 수수하면서 뭔가 아우라가 은은하고 뭔가 스며드는 이런 여자들이 시간이 지날수록 나이가 들수록 아름다워집니다.
어?
예뻐진다는 것도 내가 봤을 때 천박해. 아름다워집니다. 이런 사람들은 예쁘고 그건 아닌데 이 뭔가 분위기가 예뻐. 이 뭔가 품격이 더 있어. 근데 내가 봤을 때 급이 더 높아요. 그리고 뭔가 싼 티가 안 나. 그러니까 그렇게 성형을 안 해도 어? 그렇게 인위적이지 않으면서 이런 분위기 있는 여자들이 시간이 갈수록 더 깊은 느낌이 나와요. 저는 솔직히 이 분위기 있는 여자가 훨씬 더 좋아요.